일어나자마자 눈바디 먼저 체크하고 100g 올랐네요. 오늘도 스트레칭하고 공복 영양탕 마시고 공복 유산균도 필수. 공복 유산소 40분 이렇게. 아침 식단 타임. 전에는 이렇게 안 심했는데 이번에는 아랫배가 엄청 붓네요. 복부 전체가 좀 잘 붓고 소화도 덜 돼서 먹고 나면 엄마가 갑자기 배가 왜 이렇게 나왔냐 하실 전체적으로 수분 살짝 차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
안 정도
깜박 비가 무슨 일? 점심 식단 타임. 이번엔 신경도 좀 예민해져서 누구 하나 잘못 건드렸다간 큰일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태.
서
그치만 뭐든 좋으니 잘 맞춰지기만 하기를.
글
그리고 이제 세트 수 더 늘려서 5개씩 할 거예요. 근데 오늘 이거 까먹고 4세트씩 깜박. 학원 출근하고 이런 식단 타임.
이런
갑자기 너무 볶아 먹고 싶어서 볶진 밥이랑 닭지 채소 다 섞어서 먹었어요.
고 고추 가 더 월
고추장 없는 비빔밥 느낌이랄까. 이번에 학원도 잘 만나서 타임 애들이 적어 시간을 조금 줄였는데 월급을 더 올려주시겠다 하셔서 감사할 뿐. 영양제도 필수. 수업 먼저 하고 마치고 오늘도 운동 시작.
더
운동하는 절 찍어줬네요. 오늘 어깨 삼두데이 루틴 이렇게 하고 유산소 40분 하고 저녁 식단 타임. 어제 하체 털려서 오늘 근육통 제대로 왔는데 어깨가 달 때 털려서 눈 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오늘 내일도 업 기분 사 요.
어깨 중심인 날은 기본 4-5개 종류하고 사려리랑 프레스는 꼭 해주고 있어요. 그래도 야금야금 올리는 중인데 참 나약하네요. 한번.